네, 오늘은 시편 105편 말씀인데 전체적인 내용은 바로 아브라함부터 시작을 해서 하나님께서 그를 부르시고 그에게 언약하신 그 언약을 통한 이스라엘의 역사, 특히 출애굽의 역사에 대한 이야기들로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작 부분은 바로 하나님의 행하신 일을 만민이 알게 하라라는 그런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온 세상이 다 알게 해라. 온 세상이. 그런데 그 하나님이 행하신 일이 뭐냐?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구원을 베푸시고 또 언약을 맺으셔서 그들을 돌보시고 인도하신 것. 이게 바로 하나님이 행하신 일입니다. 그래서 일단 아브라함을 부르시는 것, 이게 어떻게 보면 구원이죠. 부르심. 그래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하나님께서 그것을 의로 여기셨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아브라함이 전적으로 자신의 삶을 맡겨드리니 뭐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다고 고백하고 하나님께 자신의 인생을 완전히 의탁하니까 하나님께서 그것을 받아들이시고 의로 여기셨다는 걸 그걸 좋게 여기시고 받아들이시고 아브라함의 인생을 그때부터 인도하시고 돌보시고 함께 하셨다라는 것이 아브라함의 생애예요. 근데 그 언약 관계는 아브라함부터 또 이삭, 야곱에 흘러 계속 흘러 들어가고, 특히 요셉의 이야기는 특별하게 소개를 하고 있는데, 요셉이 쇠고랑에 묶여서 노예로 팔려간 거, 그 모습을 묘사를 해요. 근데 창세기에는 사실 뭐 막 쇠고랑에 채워가지고 이렇게 갔다라는 얘기는 안 하는데, 그런 걸 하는 것은 지금 이 시인의 자기의 입장이 반영됐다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쇠고랑에 채우고 착고에 채워서 끌려가던 것이 언제냐? 바로 바벨론 포로 때죠. 그러니까 이 지금 역사를 회고하는 사람은 바벨론 포로를 경험한 사람일 수 있다라고 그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왜냐하면 모든 회고는 자기를 반영하는 거예요. 우리가 역사를 돌아보는 것도 그걸 통해서 자기를 거기에 반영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간접 경험을 하는 거죠. 간접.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불러주셨고 나를 구원하셨고 나를 인도하신, 그리고 나를 돌보시는 그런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다시 기억하고 떠오르게 하고, 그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은총을 구하면서 나아가는 거죠. 그래서 요셉의 인생은 이스라엘의 역사입니다.
하나님이 그를 그렇게 그때는 불행하게 생각이 되었지만 결국은 가서 하나님이 그를 높이셔서 애굽의 총리로 삼으시고, 또 그것은 바로 자기 백성을, 언약 백성을 자기가 책임지겠다고, 자기가 돌보겠다고, 자기가 인도하겠다고 약속한 그 백성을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기 위한 계획이셨다. 온 세상에 가뭄과 기근으로 죽어갈 때 세상을 구원하기 위한, 또 자기 백성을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그런 돌봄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었다라는 걸 알게 되죠. 그래서 이스라엘이 거기에서 숫자가 적을 때는 이제 요셉을 통해서 애굽에 가서 정착해서 살다가 거기 사람들이 많아져서 강성하게 되자 하나님이 모세와 아론을 통해서 그들을 불러냈다. 이것도 구원의 역사예요. 출애굽의 역사도 구원의 역사, 요셉의 이야기도 구원의 역사, 아브라함의 이야기도 구원의 역사예요. 그들을 불러내서 하나님을 섬기도록 그들을 불러냈어요. 많은 재앙들을 애굽에 내리고 홍해를 가르고 광야로 인도해서 그곳에서 정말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이제 출애굽에는 구름 기둥과 불 기둥 뭐 그렇게 모세오경에는 나타나고 있는데, 여기서는 구름을 이렇게 덮으셨다, 불로 덮으셨다라고 그렇게 얘기해요. 낮에는 구름으로 덮으시고 밤에는 불로 덮으셨다라고 그렇게 얘기하는데, 그건 정말 하나님의 세심한 배려고 사랑이고 돌봄이고 인도하심인 거예요. 낮에는 광야에서 그늘도 없이 떼약볕 아래 햇빛이 뜨거우니까 구름을 덮으셔서 그늘을 지게 하시고, 또 밤에는 완전히 기온차에 의해서 추워지니까 그때는 불로 해서 따뜻하게 하시고, 어떤 그런 의미를 우리에게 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속에 하나님의 따뜻한 사랑, 배려, 돌봄, 인도하심이 다 들어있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일, 그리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돌보시고 인도하시는 일, 이걸 우리가 기억해야 되고 이걸 모든 사람들에게 알려야 된다. 특히 우리의 후손들에게 알려야 된다. 그리고 세상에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한테 알려야 된다라는 걸 얘기하죠. 또 하늘의 양식 만나를 먹이시고 메추라기를 먹이시고 반석에서 물이 나오고 샘물을 먹이시고, 이 모든 것들이 42절 말씀 보면 아브라함과의 언약을 성취하시기 위함이다 라고 그렇게 의미를 부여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한번 딱 택하셔서 내가 하나님 믿겠다고 하나님 섬기겠다고 딱 하나님하고 하나님과 언약이 딱 맺어지면 하나님은 끝까지 그 말씀을 지키시고 신실하게 성실하시게 그분의 인자하심으로 돌보시고 인도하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이제 가나안 땅에 정착하게 하신 것은 45절 말씀에 하나님의 율례를 지키며 그 법을 쫓게 하려 하심이다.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하나님께 순종하는 하나님의 백성을 만들기 위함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할렐루야로 하나님을 송축하라 하고 끝이 나고 있는데, 어제 말씀에서는 창조에 대한 이야기로 그렇게 하나님을 송축하고 찬양하면서 할렐루야로 끝냈는데, 오늘 말씀은 바로 하나님이 구원하시는 그 언약사, 하나님이 한 사람을 택하시고 그 민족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그들을 구원하시고 어떻게 그들을 사랑하시고 돌보시고 인도하시는 그런 신실한 분이신지를 보여주고 있으면서 그런 하나님을 찬양하라 라고 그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삶에 적용할 수 있는 것들은 바로 우리도 항상 잊지 말아야 할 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것, 나를 딱 집어서 불러주시고 아브라함처럼 불러주시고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 믿고 살게 하신 것, 이거 우리가 기억해야 되고 그 사실을 늘 늘 간증하며 살아야 됩니다. 자녀들에게 간증하고 안 믿는 친구들에게 간증하고 세상 사람들한테 여러분이 하나님을 만나게 된 것, 하나님께 부름을 받고 하나님을 섬기게 된 일을 늘 자랑스럽게 이 하나님이 행하신 일, 내가 구원, 내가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불러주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신 일, 이 사실을 항상 자랑스럽게 말하고 또 모든 사람한테 알리며 살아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설 명절을 맞이해서 또 가족 친지들을 오거든 여러분 하나님을 믿게 된 그 구원을 자랑하시기 바랍니다. 안 믿는 사람한테 그게 전도고, 뭐 대놓고 교회 다녀라 이것도 좋은 전도의 하나의 방법이겠지만, 또 내가 하나님 알고 구원받는 그 기쁨과 감격을 말하는 것 또한 바로 그 전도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죠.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하나님만 믿게 한 것이 아니라 항상 세심하게 사랑해 주시고 돌봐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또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그런 분이라는 것을 여러분 간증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모이면 하나님 구원받은 것에 대해서 간증하고 또 하나님이 우리의 삶 속에서 어떻게 역사하셨는지 그분의 행하신 일을 간증하는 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이에요. 우리의 본분이죠. 그래서 크리스찬들, 기독교인들, 성도들의 모임은 바로 그걸 간증하는 모임이 돼야 됩니다. 하나님을 이야기하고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또 나를 돌보시고 나를 늘 인도하시고 내게 어떤 기도를 응답하시고 필요를 채워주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간증하고 자랑하고 또 그 하나님을 이렇게 드러내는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는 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입니다. 그러니까 내 삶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사실 내 삶을 얘기하는데 하나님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은 시작부터 과정, 결말까지가 다 하나님이니까. 그러니까 모든 것의 주가 되시는 분이죠. 그래서 역사의 주도 주인도 바로 하나님이시고 내 삶의 주인도 하나님이시고 모든 것들이 하나님에 의해서 시작이 되고 하나님을 통해서 진행이 되고 하나님을 통해서 하나님 뜻이 일어나서 하나님 영광이 드러나는 것으로 그렇게 우리는 말하는 습관을 들여야 되고 그게 철저히 신앙으로 거듭나야 됩니다. 간혹 가다가 이제 우리도 그냥 아무 개념 없이 말하다 보면 자기 자랑하고 또 자기가 주가 돼가지고 자기를 주어로 막 얘기를 하는데 그러다가도 빨리 거기를 덮어 씌워야 됩니다. 이 모든 것을 우리 하나님이 하셨다라고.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역사다. 그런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감사한다. 이렇게 딱 덮어 씌워야 내가 나를 드러내지 않고 하나님을 드러내는 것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죠. 그래서 뭐 자기 얘기를 하다가 결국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역사다라고 덮어 씌우든지 처음부터 하나님이 시작하셨고 하나님이 이렇게 동행하셨고 하나님이 이렇게 이런 결과를 주셨다라고 하나님을 주어로 얘기하고 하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얘기하는 것, 그것도 바람직한 태도라고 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여러분 주위에 같이 믿음의 동료들이 가만히 말하는 걸 한번 들어보십시오. 그들의 주어가 자기인지 하나님인지.
그리고 결론적으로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지, 하나님을 높이는지, 그걸 보면 어쩌면 그게 신앙의 정도, 믿음의 정도를 알아볼 수 있는 하나의 표지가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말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그렇게 바꾸라는 거예요. 주어를 하나님으로 바꾸고 또 모든 것 위에 항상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이 하신 일을 드러내기를 바랍니다. 그게 우리가 선택받은 이유예요. 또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본분이고, 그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사람의 마땅한 태도고 하나님의 법을 쫓아가는 사람의 태도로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가만히 보면 내 삶인데 내가 사는데 내가 사는 게 아니에요. 내 안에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가만히 보면 내가 왜 이걸 걱정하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인데, 하나님이 이렇게 하시고 다 하나님의 뭔 뜻이 있겠죠. 다만 내가 할 일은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 뜻대로 되라고 기도하고 하나님께 순종해 나가는 거. 그리고 하나님이 내게 맡겨주신 역할, 내게 주신 사명, 그것에 충실한 거, 그게 전부죠. 하나님에 의해서 시작했고 하나님을 통해서 지금도 그렇게 살아가고 있고 결국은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될 것이다 라는 그런 확고한 확신, 분명한 확신, 이게 우리가 살아가는 방식이고 우리가 지켜야 할 법이고 지켜야 할 율례라고 그렇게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스라엘도 그렇게 살기를 바라고 하나님이 그들을 부르시고 구원하신 거예요. 오늘 우리도 그렇게 살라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구원하셨음을 믿으시고 하나님과 동행하시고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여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친히 그분의 역사를 나타내고 능력을 나타내는 그런 하나님의 일꾼으로 위대하게 쓰임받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아브라함에게 사랑과 은혜와 돌봄과 인도하심과 공급하심을 변함없이 주신 것처럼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의 주가 되시며 우리를 사랑으로 돌보시고 인도하시고 공급하시는 하나님임을 믿고 감사하고 찬양하며 오늘도 활기차고 힘차게 주어진 삶을 살아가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